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의 작은 도시에서 살고 있는 58세 여성 김현주라고 합니다. 저는 두 아이를 둔 평범한 주부로 30년간 남편과 함께 한 가정을 이루며 살아왔습니다. 저희 부부는 사람들에게 늘 부러움을 살 정도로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살았다고 자부했습니다. 제 주변 이웃들 역시 저희 부부를 사랑꾼 부부라고 불렀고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지난 30년간 믿어왔던 모든 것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은 경험에 대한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세요. 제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가정과 신뢰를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고 혹시 비슷한 상황에 처하셨다면 저처럼 실수를 반복하지 않길 바랍니다. 이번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정의 위기가 아니라 제가 어떻게 다시 일어나고 가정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는지에 대한 교훈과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저희 남편은 저보다 2살 많은 60세로 결혼 초기부터 저를 위해 뭐든 다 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동네에서도 저희 부부는 늘 화제가 될 정도로 사이가 좋았어요. 남편은 아침이면 항상 출근 전 커피 한 잔을 내려주며
출근 다녀올게요. 항상 고마워요.
라는 말을 잊지 않았습니다. 아이들 학교 행사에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참석했고, 제가 몸이 아프면 누구보다 먼저 약을 사들고 달려오는 그런 사람이었죠. 남편은 저에게도, 우리 아이들에게도, 심지어 주변 사람들에게도 정말 잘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런 남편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한 건 2년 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변화들이었어요. 퇴근 시간이 점점 늦어지고 집에 들어와서도 핸드폰을 손에서 놓지 않았습니다. 늘 밝았던 남편의 얼굴에는 피로가 가득했고 저와의 대화도 줄어들었습니다. 저는 단순히 나이가 들면서 일이 힘들어진 거라 생각하며 남편을 다독였죠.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점점 불안으로 변해갔습니다. 어느 날은 남편의 휴대폰 알림 소리를 듣고 무심코 보게 되었는데 이상한 암호 같은 메시지가 떠 있더군요. 그때부터 저는 남편이 뭔가를 숨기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직접적으로 물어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정말 우연히 남편의 스마트폰에서 낯선 어플의 알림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코인 투자 내역서였습니다. 남편은 저와 상의도 없이 거액을 투자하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처음에 너무 화가 나서 남편을 추궁했지만 남편은 단순히
요즘 유행이라서 해본 거야. 자네는 신경 쓸 거 없어.
라는 식으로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그 후에도 계속 이상한 점들이 발견되었고 저는 남편의 행동이 단순히 투자 문제로만 설명되지 않는다는 걸 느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남편의 외도 사실까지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자신이 투자했던 코인으로 불륜녀와 함께 사치스러운 시간을 보냈고 그 과정에서 많은 돈을 잃었습니다. 남편이 벌어들인 돈은 물론이고 저와 함께 모아왔던 가정의 저축까지 몽땅 사용된 상태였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제 심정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참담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한참을 울기만 했습니다. 그 이후 며칠간 남편과의 대화는 완전히 끊겼습니다. 남편은 처음엔 변명과 회피로 일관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며 눈물로 용서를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하루도 빠짐없이 저와 아이들 앞에서 자신의 행동을 반성했습니다. 남편은 새벽마다 집안일을 도우며 저에게 짧은 편지를 남기곤 했습니다. 이런 남편의 모습을 보면서도 제 마음은 쉽게 풀리지 않았습니다. 남편의 반성의 과정을 거치며 가장 노력했던 부분 중 하나는 아이들에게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직접 사과한 것입니다. 우리 첫째는 대학을 졸업한 후 직장을 다니고 있었고 둘째는 고등학교 졸업을 앞두고 있었는데 두 아이 모두 아빠의 실수로 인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남편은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며 자신이 왜 이런 실수를 저질렀는지 진심으로 털어놓았습니다. 남편은 아이들에게 아빠가 다시는 너희를 실망시키지 않겠다 맹세하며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한편 저는 마음의 정리를 하기 위해 남편과 떨어져 있는 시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친구의 도움을 받아 잠시 집을 떠나 휴식을 취하며 제 마음을 되돌아보았습니다. 저는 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가정을 끝낼 것인가? 아니면 다시 시작할 것인가? 결론은 쉽게 나지 않았지만 남편이 보낸 편지와 그의 노력들을 되새기며 그에게 마지막 한 번의 기회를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남편은 불륜녀와의 관계를 완전히 청산한 뒤 법적으로도 정리하며 저와 아이들에게 다시 믿음을 주기 위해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과거의 잘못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며 자신의 행동에 대한 깊은 성찰을 이어갔습니다. 또한 저희 가족을 위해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사업 초기에는 어려움을 겪었지만 자신의 노력과 성실함으로 점차 성공을 이루었고 잃어버린 돈을 모두 되찾았습니다. 몇 년이 지난 지금 남편은 그때의 잘못을 평생의 교훈으로 삼으며 정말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남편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해 성공을 거뒀고 잃어버렸던 돈을 모두 되찾았을 뿐 아니라 우리 가정을 더 풍요롭게 만들었습니다. 남편은 매년 결혼 기념일마다 제게
그때 자기가 나를 용서해줘서 지금의 우리가 있어요. 감사해요.
라고 말하며 감사를 전합니다. 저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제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느낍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제 삶의 비극적인 순간을 공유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저는 이 경험을 통해 신뢰와 용서, 그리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배웠습니다. 만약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분들이 계시다면 부디 저의 이야기를 통해 희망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용서와 재건의 과정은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너무 힘들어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한 가지 확신하는 건 진심은 결국 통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진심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을 때 우리의 삶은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어려운 순간이 닥쳤을 때 서로를 믿고 함께 해결하려는 노력을 포기하지 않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조금이라도 위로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저처럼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